지방선거는 굉장히 사람들의 관심사에서 멀어져 있잖아요. 사실 후보가 워낙 이렇게 많고 투표용지도 굉장히 길다 보니까 어, 내가 누구를 찍어야 되지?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오히려 투표장에 가서 어, 왜 이렇게 투표종이가 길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저도 사실 몇 년 전에는 그분들이랑 동일했었어요. 근데 뉴웨이즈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뭔가 선거에 관해서 우리가 왜 선거가 중요하고 왜 우리가 계속 목소리를 내야 되고 이 선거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뭔가 정보도 요약해서 주시고, 뭔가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정치인들을 뭔가 뭐 바라보는 뭔가 생각도 생기고 이랬었던 것 같아요. 뉴웨이즈에서 선거구에 이제 정치인이 등장을 하게 될 경우에 연락을 준다라는 것을 보고 이제 제가 이메일이랑 이름을 남겨놓았어요. 그렇게 해서 아, 손혜영이라는 사람이 우리 구에서 정치인으로 출마를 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교육 활동을 좀 예전에 좀 오랫동안 했었는데, 마침 혜영님도 이제 청소년들의 교육에 좀 관심이 많으셔서 이제 제가 했었던 활동을 <laughs> 혜영님이 또 찾아보시고 이렇게 어, 어떻게 이런 활동을 하게 되었었는지라고 오히려 먼저 물어봐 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정치의 이야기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살고 있는 이제 지역에서의 고민 그리고 나의 경험을 함께 나누는 그런, 그런 편안한 자리였었어요. 혜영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정말로 이 동네에 관해서 깊게 고민하고 내가 무언가를 해보고 싶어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흔히 말해서 약간 진정성이 좀 느껴졌, 약간 이런 좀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인터넷을 통해서 돌봄 경력 인정 조례 제정 운동 하시는 거를 봤는데요. 어, 이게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아빠가 되어서 육아를 해보니까 정말 필요한 부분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특히 공공이 돌봄 노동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인정을 해준다는 것 자체의 취지도 정말 공감이 갔어요. 사실 필요에 대한 느낌은 누구나 가질 수 있잖아요. 하지만 어떻게 사람들을 설득해 나갈 것인지, 그리고 그 설득의 목표가 되는 것을 어떻게 설정을 하고 무엇을 만드실 건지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의제를 만드는 부분도 상당히 필요한데, 어, 이런 기획을 만들어서 하신 것 자체에 대해서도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 뉴웨이즈 캐스팅 매니저분들이 저를 뒤에서 응원해주고 계시다는 것만으로 되게 큰 마음의 근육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사실 매일매일 나가서 뵙는 분들 통해서 거절을 많이 당하거든요. 뉴웨이즈 캐스팅 매니저분들이 조례도 도와주시기도 하고 응원 메시지도 주시고 이런 걸 보고 나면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그런 신뢰감? 그런 게 되게 많이 들고 응원이 되게 많이 됩니다.
뭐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이제 에스엔에스에 좋아요 한 번, 그리고 이제 공유하기 한 번, 가영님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들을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다양하게 들을 수 있도록 하는 거, 지금 캐스팅 매니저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거기까지인 것 같아서 너무 아쉽고, 또 한편으로는 오늘도 열심히 뛰고 계시는데 죄송스럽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어, 시민분들께 인사를 드리는데 사실 혼자 약간 괜히 울컥해서 조금 울었거든요. 왜냐면 내가 이렇게 주민분들을 매일 만나 뵙고 하는데 아직 제도권 정치인이 되지 못하니까 내가 이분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거는 인사를 하고 이분들 하루를 별일 없으시기를 빌어드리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하니까 절대 실패하지 않을 거야. 나는 반드시 당선될 거야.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어, 주민분들도 거기에 답을 주시리라 기대를 하고 더 뛰어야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뉴웨이즈를 통해서 만나본 정치인 분들을 보면 어, 기초자치단체의 의회를 만들어둔 목적에 정말 부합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시고 우리 공동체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이야기해 주시는 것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지금까지 지방선거에서 출마하신 후보님들을 보면 어, 제가 느끼기에는 좀 피상적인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것을 더 개보수하겠다. 근데 시설이 바뀐다고 해서 우리 공동체가 더 나아지거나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정말 필요한 정치, 그리고 우리 삶 속의 정치를 구현시키는 데에는 더 나아져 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